성경 말씀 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한 분이 한 절씩 읽어주세요.
너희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일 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다 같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일요일입니까? 주일입니까?
주일.
주일입니다. 일요일은 태양신을 섬기는 일, 날이에요. 바빌론 종교 태양신을 섬기는 이들이 많아요. 일요일은 공치는 날이요, 일요일은 노는 날이요. 우리 통영 와보니까 이 바닷가에 와보니까 일요일은 대박이 나는 돈 버는 날이더라고요. 펜션도 손님이 그날 오고 낚시도 손님이 그날 오고. 교회는 왜 일요일 열한 시에 제일 바쁜 시간에 예배를 보나요? 시험 다 같이 합시다. 시험에 들지 마소서. <laughs> 이거 참, 예, 시험거리가 탁 차려져 있는데 이거 참 큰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근데 로마 시대에 콘스탄틴 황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태양신에게 모든 사람이 절하러 가는 날이 일요일 선데이예요. 그런데 기독교인은 자유다. 의무적으로 태양신에게 안 가도 된다.
그것이 삼백십삼 년의 밀라노 칙령이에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무한의 자유를 주셨더니 자유를 오용 남용해가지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아담이 먹었으니까 아담의 죄는 과수원에 가서 사과 하나 따먹은 죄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걸 먹었기 때문에 무슨 죄를 범했다? 불순종의 죄를 졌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나는 죄 짓는 일이 없어요 하고 말하는데 왜 죄인이고 왜 지옥에 가느냐면 불순종의 죄를 짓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믿지 않음으로 이미 정죄를 받았나니라. 믿음이 없으면 이미 죄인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믿으면 죄가 없어져요. 믿으면 의로 인정한댔으니까. 안 믿으면 그것 자체가 죄라. 그 다음 법을 어기면 죄예요. 법을 어기면. 불법이 죄라. 야고보서 얘기했죠. 또 말씀했어요. 뭐가 죄냐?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않으면 죄니라. 아, 뭐 별로 감정이 없으신 모양인데. 자, 요거 무슨 자예요?
사,
사도 무슨 사?
넷, 역사,
역사.
역사. 요거 무슨 자?
아닐
아닐위,
아닐비. 이렇게 합치면
제
죄, 죄인,
네, 네 가지 아닌 거. 네 가지 아닌 거가 뭐라고요?
죄,
죄. 요 죄가 점도 없어야 돼. 흠도 없어야 돼. 옥에도 뭐가 있어요?
시.
티가 있어요. 장로님 흠 있어요? 없어요? 안 들으시니까 다행이에요. 점이 있어요? 없어요? 얼굴에 점이 있어요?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래서 요 죄가 해결되려면 뭐가 필요하다? 반드시
음,
은혜라는 게 필요해요. 이름만 은혜가 아니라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는 거예요. 의인. 의라고 하는 거는
나,
내가
아, 아, 아.
양을.
나자잖아요, 이렇게. 내가 양을 머리에 뒤집어 쓰는 게 의라고 그랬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한문 공부도 하긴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재밌어요.
성경하고 똑같아. 예수 믿는 사람이 성경 한자 개발했나 봐요. 네 가지 아닌 거예요, 네 가지. 첫째 뭐라고요? 선을 행할 줄 알고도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예요. 선하는 사람 불선이라고 그래요, 불선. 믿지 않은 게 또 죄라고 그랬어요. 불신. 선행을 하지 않으면 죄고, 믿지 않으면 그게 벌써 죄고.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아. 믿지 않으면 벌써 죄. 또 뭐라 그랬지? 순종.
순종.
불순종을 안 하면, 순종을 안 하면 불순종. 그 다음에 죄가 또 뭐라고요? 불의. 의를 행치 않으면 죄예요. 의하고 선하고 다르죠. 선은 남에게 잘해주는 거, 착한 거, 이상적인 거. 의는 죄를 짓지 않는 거, 점이나 흠이 없는 거. 그래서 불교 믿고 구원받을 사람이 있을까 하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성철 스님은 이십팔 년을 가운 한 벌만 입고 이불로 삼고 외투로 삼고 좀 옷을 한 벌 가지고 이십팔 년. 장자불와 십삼 년을 의자에서 주무셨어요. 침대에서 안 주무시고. 그렇게 하면서 도를 깨우쳐 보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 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휴, 내가 평생 거짓말했어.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야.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 근데 그게 멋있는 말이래. 사람들 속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가지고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버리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고통하게 내버려 둡니까? 엘로이 엘로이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랬다고요. 우리 인간은요, 죽는 순간까지 예수님께, 하나님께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포기는 뭐다?
김장 김치할 때 쓰는 말이다. 기도할 때는 절대 쓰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이 점도 없이 해결되고요. 고통, 고민 이 모든 것을 누구에게 맡겨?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말의 뜻은 왕의 왕이시라는 뜻이잖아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이죠. 그리스도라는 메시아, 메사이아라는 말은 하나님이 오일링을 했다는 말은 임명했다 그 말이야. 내가 너를 택했다, 지명했다, 사명을 줬다. 할렐루야. 무슨 사명이냐? 세 가지 사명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는 사명, 하나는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는 왕권, 또 하나는 뭐예요? 죄를 없게 해주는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다니까요. 여러분에게 기분 나쁘게 하고 마음 상하게 하고 손해 끼치는 사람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러세요. 원망과 미움이 가득 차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벌 내리세요 하고 맨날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이 하나님한테 나한테는 빼놓고 복을 주세요 이러면 그거는 기독교 아니고 성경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에게 용서받으려면 먼저 뭐하라? 나에게 속상하게 한 사람부터 용서해줘라. 그 다음에 기도하고 헌금 바치려는데 누군가가 나를 원망한다 싶으면 그 헌금 놔두고 어디 가서? 그 사람하고 가서 화해한 다음에 다시 와서 기도하라. 예배를 드려. 왜 헌금은 도로 가져가라고 안 하고 놓고 가라고 그러셨을까? 안 올까봐. 다 같이 합시다. 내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내 물질이 마음이 있다.
우리 교회에 헌금 많이 낸 사람은요, 교회 엄청 걱정해요. 이 교회 벽돌 한 장 안 싼 사람은 망하거나 흥하거나 관심이 없어요. 떠날 때도 발뒤꿈치 쉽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헌금 내라고 하는 거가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하시는 거다? 아, 관심을 여기다 두라 이 말이구나. 기왕이면 많이 바치시기 바랍니다. 아멘이 또 왜 딱 떨어져. 복 받으라 그러면 아멘 그런다고. 근데 십자가 져라 그러면 목사님만요. 아, 전도사님도 막 십자가 지세요? 사모님은 두 배로 지세요? 왜 아멘을 안 해 다들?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아멘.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시대에 흠없는 자녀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서 빛들로 나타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아, 이게 우리의 신앙의 목표잖아요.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내셨다. 또 예수님이 교회를 어디다 세운다 그랬어요?
내 반석 위에.
자, 다시 봅시다. 이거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이 말씀을 철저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자, 천주교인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바꿔서 교황청에서 가르치는지 보세요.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가 무슨 뜻이죠? 바위. 바위란 뜻이에요. 락. 네. 페트라라고 하는 큰 바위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성경 제대로 읽었습니까? 설교를 안 듣는다니까요. 다시, 너는 베드로라. 내가 너 반석 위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너 반석이 아니죠.
내
This rock, 이 반석 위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너는 반석이라. 네 이름을 반석이라고 해라. 내가 반석이라는 그 반석 위에, this rock, 이 반석 위에 누구의 교회를?
내
나의 교회. 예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이 반석 위에 예수님의 교회를, 너 베드로 위에 너의 교회를, 너. 정확하게 알아놓으세요. 천주교회는 베드로가 반석이고 베드로 위에 교회를 만들었다 해서 교황님을 족보를 만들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가지고 오백 년어치 교황 족보를 <laughs> 오백 몇 년, 칠 세기, 육 세기경에 만들었다. 예수님이 교황 임명했나요? 교황 임명한 적 없어요. 성경에 베드로에게 너 교황해라 그렇게 말씀한 적 없죠? 교회가 만든 제도예요. 그래서 뭐 남의 종교를 업신여기란 말이 아니라 성경의 근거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믿어야 되겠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누구에게 주었을까요? 이 반석이죠. 이 반석. 어쩌면은 베드로에게. 이 문제가 십구 절부터 헷갈려가지고요. 내가 천국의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었나니 교황님이 결정하는 대로 다 되는 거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근데 개신교 신앙은, 교회 종교개혁가들의 신앙은 천국 열쇠가 교회에 주어졌다 이렇게 믿어요. 목사님에게 주어지면 목사님 중에 이단이 나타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실수하고 거짓말하고 타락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나요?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차별법 어쩌고 얘기하는데 그거 뭐 지금은 우리 편이 많으니까. 그러나 이슬람이 와가지고 전도하고 애기들 많이 낳고 그러면은 어느 날 뒤집히겠어 안 뒤집히겠어? 그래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떠벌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다 같이 뱀같이 비둘기같이.
같이 비둘기같이
이제 예수님 잘 섬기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박해를 받는 날이 올 거예요. 미국에서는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이제 따돌림 받아요. 이상으로 기도 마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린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못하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근데 신앙생활하는 교인들 보면 나 정도는 꽤 잘 믿는다고 생각을 해요. 가짜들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신이었다고 하는 얘기를 아까 다 했으니까 맨 뒤에 마지막 파트 한 장만 읽고 기도하십시다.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인간성의 타락에 영향을 받으셨을까요? 안 받으셨을까요? 예수님이 인간성 타락. 그러면 마리아가 원죄를 가진 어머니에게서 원죄를 유전받은 예수님이다. 그러면 예수님에게 원죄가 있을 거잖아요. 예수님에게 원죄가 있으면 예수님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거지 인류를 위해서 어떻게 죽으셔요? 그래서 마리아의 원죄가 없음을 알리기 위해서 마리아의 몸에 나신 예수님에게 요셉의 씨가 아닌 누구로 말미암아 잉태했다고 얘기해요? 성령 잉태. 이게 과학이 없던 시절에 선포된 말씀이에요. 요새 무슨 유전자 원 뭐 이런 거 따져가지고 요새 논쟁하는 시대면은 성경 거짓말로 하려고 아예 조작했다 이러겠지만 이천 년 전에는 이런 거 모르던 시대예요.
누구의 씨가 아니다? 인간의 씨가 아니다. 요셉과 무관하다. 마리아가 잉태하고 있는 동안에 요셉은 그 여자를 버리려고 했지 가까이 하지 않았고 시비 걸리지 않도록 같이 동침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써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신성의 인간성을 입으실 때 아무 영향을 입지 않았다. 꼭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처음 아담 어떻게 했나요? 자유를 남용해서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타락했다. 어거스틴의 말씀이에요. 눈곱만큼도 타락하지 않고 가능성이 없다. 인간 스스로가 구원할 수 있다면 성철 스님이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 왜 얘기를 했겠어요? 못해. 평생에 부처님이 몇 분이 계신지는 모르지만 이천오백 년 동안 불교인 중에 부처를 능가할 만한 사람은 몇 명 안 될 거라고요. 그러나 이천 년의 역사 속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 예수님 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사람, 하나님에게 절대 순종합니다. 죽더라도 배신하지 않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는 이 사람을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셔서 만물보다 높은 이름을 주시고 모든 사람들과 피조물과 천사들이 부러워하고 무릎을 꿇게 만드신 하나님의 절대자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신 분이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접붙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분은 누구예요? 하나님. 물고기의 자식은 물고기고 동물의 자식은 동물이고 새의 자식은 새인데 인간의 자식은 인간인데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분은 씨가 달라 하나님이다. 절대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시험을 받으셨으되 죄를 짓지 않으셨다.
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아멘.
다 같이 일어나시고 찬송가 구십사 장.